천이백십삼 번입니다. 생각보다 너무 간단해서 생각보다 너무 간단해서 어 고급진 풀이가 있고 그냥 약간 초급자 풀이가 있어. 초급자 풀이는 뭐냐면은 넓이를 직접 구하는 거야. 오케이? 초급자 풀이는 뭐냐면은 넓이를 직접 구하는 거야. 오케이? 넓이를 직접 구하긴 구한다는 생각으로 접근을 일단 해볼 때, 봐봐. 파란색 삼각형이든 노란색 삼각형이든 간에 삼각형이란 말이야. 맞냐? 그럼 삼각형 넓이를 구하기 위해선 뭐가 필요해?
네. 밑변, 높이,
밑변하고 높이가 필요해. 맞냐? 그럼 밑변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에이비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에이비 길이를 구하려면 우린 무조건 뭐 구한다고? 좌표 구한다고, 그지?
X절편,
그럼 에이비의 현재 의미는 뭐냐면 X절편이란 말이야. 맞아? 그럼 X절편을 어떻게 하면 구할 수 있을까? Y에다 영 집어넣어서 방정식 풀기만 하면 되고, 근데 그 인수분해가 잘 안 돼. 그래서 뭐까지 써야 돼?
근의 공식,
근의 공식까지 써먹어야지 에이비 좌표가 다 나오는 거야. 여기까지 동의되냐? 좋습니까? 그러면은 X절편을 구하기 위해서 X절편을 구하기 위해서 여기다 영 집어넣어서 정리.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는 영. 관계 정리하면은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 그러니까 x는 어떻게 나오냐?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니까 몇 나와?
삼,
진짜로 삼 나와?
삼, 네,
에이씨니까 삼 나오네. 루트 삼 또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나온다고.
삼,
맞아?
네,
그러니까 b가 더 클 테니까 b가, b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콤마 영인 거고 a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콤마 영인 거야. 오케이?
네,
여기까지 따라와. 그럼 에이비 길이는 무조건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라니까. 여기서 이거 빼는 거야. 어차피 둘의 관계는 켤레 관계니까 합차 곱 다 아름다울 수밖에 없어. 맞아? 둘이 빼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은 그냥 사라질 거고 뭐가 되니? 빼면은 이 루트 삼이 된다고.
이 루트 삼,
그래서 삼 분 에이비 길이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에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을 빼기만 하면 되는 거고 그냥 이 루트 삼이 나온다고. 사실 필요 없지만 문제풀이에서 나는 개인적으로 필요 없다고 생각하지만. 그래서 요만큼 길이 몇 나온다? 이 루트 삼이 나온다. 맞습니까? 다음 D점의 좌표는 다른 말로 뭐라 불러? D점의 y좌표를 y절편이라고 구-, 부르고 걔를 구하는 거는 영 집어넣으면 바로 나오잖아. 몇 나와?
네,
이야. 여기 영 콤마 이야. 맞지?
네,
다음 C점은 어떻게 구해? 변형만 하면 나와. 그지? 변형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삼 이렇게 하면 된다고. 그래서 C점의 좌표는 뭐 콤마 뭐가 돼? 뭐가 돼? 얘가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이 된다고. 그러니까 여기 y좌표가 몇이야? 삼이 나온다고.
여기까지 따라왔냐? 다 따라왔어?
네.
그러면은 저희 노란색, 노란색 삼각형 입장에서 밑변 길이 몇이야? 밑변 몇이야? 이 루트 삼, 높이 몇이야?
높이.
이지, 그지? 그럼 넓이 구할 수 있어. 파란색 삼각형 밑변 길이 몇이야? 높이 몇이야?
삼.
삼이지? 넓이 구할 수 있어. 그래서 에이비씨 대 에이비디 구할 수 있어. 동의되냐?
네.
동의가 돼?
네.
맞아? 그런데 이건 뭐라고? 여기까지 하수풀이. 여기까지 하수풀이. 고수는 고수는 그냥 보자마자 보자마자 음 여기 이, 저기 마이너스 일 콤마 삼, 콤마는 뭐야? 삼 대 이네.
삼 대 이.
끝. 왜?
밑변의 길이 같으니까.
밑변의 길이 똑같잖아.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들어가는 거 똑같잖아. 뭐만 달라?
높이.
높이만 다르잖아. 그럼 넓이 비가 결국 높이 비가 될 거 아니야. 그럼 답 이렇게 나오는 거라고. 알아듣겠니?
네.
무슨 말인지 알아듣겠어?
네.
그냥 그렇게 적으면 안 되고, 그래도 과정을 조금 적어보면, 과정을 조금 적어보면, Hi hi. 어.
안녕하세요.
과정을 좀 적어보면 삼각형 A, B, C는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비 곱하기 삼이 될 거고, 높이 삼이니까. 맞지? 그리고 삼각형 A, B, D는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비 곱하기 이가 될 거라고. 맞아?
네.
그럼 앞에 건 뭐가 돼? 이분의 삼 에이비가 되고, 아, 뒤에 거는 그냥 에이비가 된다고. 맞아요. 그래서 이거 대 이거는 이분의 삼 에이비 대 에이비가 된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삼각형 에이비씨 대 삼각형 에이비디는 결국은 이분의 삼 에이비 대 에이비가 된다고. 오케이. 그러면은 일단은 이를 곱할까? 그러면은 삼 에이비 대 이 에이비가 된다고. 에이비로 나눌까? 삼 대 이가 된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러니까 에이비 길이를 구하는 과정에 필요하다, 필요 없다. 여기서는 사실은 필요가 없다.
필요 없다.
넓이를 직접 구할 수 있지만 그거는 약간 하수스러운 풀이다. 알겠지?